여기서 뭐 빼고 싶은 거 빼도 돼요. 예, 근데 두부는 좀 들어가 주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, 옥사부tv 여경옥입니다. 잘 지내셨어요? 요즘 저희 옥사부tv 보고 맛있는 요리 많이 해 드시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오늘은 제가 좀 더 쉬운 스프 요리 하나 여러분들한테 소개할까 합니다. 집에서 만들기 되게 쉬워요. 뭐 중국 사람도 잘 해먹는 그런 수프인데 바로 청채버섯 두부수프입니다. 청채버섯 두부탕이라고도 할 수 있죠. 재료도 아주 간단해요. 보면은 뭐 두부랑 그리고 버섯, 청경채 이 정도만 있으면 되거든요. 아주 간단하죠. 그래서 이걸로 바로 쉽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 썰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버섯 제가 두 개 준비했는데 이거는 뭐 말린 버섯 해도 되고 후레쉬 해도 되고 다 상관없습니다. 말린 건 불려서 해야 되고요. 요거는 제가 통조림이 있어가지고 통조림으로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. 버섯, 그리고 요거는 청경채죠. 청경채는 제가 전에는 이게 뿌리를 다 잘라 버렸는데 요즘은 이제 뿌리 또 그냥 뿌리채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서 뿌리채로 이렇게 썰고 같이 길쭉하게 뭐 4등분이나 6등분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뿌리채, 뿌리 사실 영양가도 많고 버리기도 아깝잖아요. 그죠? 뿌리 버리면 청경채가 얼마 남는 것도 없어요. 그대로 다 써는 게 좋습니다. 그 두부, 네, 두부는 그냥 이렇게 뭐 0.5cm 크기로 굵기로 그냥 썰어주세요. 네, 모든 재료가 다 썰어졌죠. <laughs> 순식간에 썰어졌죠. 여러분도 이렇게 순식간에 썰으시면 됩니다. 그럼 요거를 바로 제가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료 준비됐으니까 이제 먼저 이렇게 물을 끓이세요. 물을 끓이고 뭐 양념은 여기 보면 청주, 간장, 치킨 파우더, 또 약간의 소금, 네, 이 정도 넣으시면 돼. 마지막에 참기름을 약간만 넣으시면 됩니다. 네, 청주, 뭐 물은 한 뭐 400 정도, 400cc 큰 걸로 한 뭐 그냥 컵으로 밥 먹는 컵으로 한 3컵 여유 있게, 그러면은 대충 한 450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간장 반술 정도 넣어주시고 치킨 파우더도 반술 정도, 네, 넣어주세요. 네, 소금은 약간만 넣어주시면 돼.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간을 보세요. 간을 보세요. 왜냐면 물을 좀 많이 넣으신 분도 계시고 조금 넣는 분도 계시니까 그냥 간을 한번 보신 다음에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걸 한번 이제 끓여주세요. 그리고 그냥 넣으면 돼요. 두부를 먼저 넣고 이 간을 좀 배게, 네.
제일 좋은 거는 끓을 때 넣는 게 좋긴 하죠. 자, 이게 두부가 어느 정도 끓려고 할 때, 그때 물론 청경채도 같이 넣어도 되는데, 집에 불이 약할 때는 청경채를 너무 오래 끓이면 청경채 숨이 많이 죽어요. 그래서 버섯과 두부를 먼저 끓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끓기 시작하면 위에 거품을 이건 뭐 안 떼어도 되는데, 이거를 빼면 좀 더 국물이 맑아져요. 그래서 살짝만 걸러내시고 바로 청경채를 투입하세요. 네, 이래서 바로 살짝 한번 끓이면 아주 쉽게 <laughs> 청채두부 버섯숲이 완성이 됐습니다. 마무리할 때는 참기름을 조금만 넣어주시면 끝났어요. 이거 너무 오래 안 끓이셔도 됩니다. 오래 끓이면 청경채가 이게 너무 숨이 죽어서 도리어 맛이 없을 수가 있어요. 이 정도에서 바로 접시에 그릇에 담아주시면 되죠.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게 아무리 그 재료가 굉장히 쉬운 것 같아도 이 끓여 놓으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네. 바로 이래서 청채두부수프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 청채두부 숲이 완성이 됐는데 제가 또 한번 맛을 봐야 되겠죠? 한번 맛있나 맛없나 한번 진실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늘 맛있겠죠. <laughs> 한번. 이게 참 그 청경채를 끓이니까 굉장히 청채에서 그 시원한 맛이 나오네요. 너무나 좋습니다. 여러분도 이 청채 그 버섯숲 집에서 한번 이렇게 재료 어렵지 않잖아요, 그죠? 버섯하고 청채 뭐 그리고 두부만 있으면 되니까 여기서 뭐 빼고 싶은 거 빼도 돼요. 예. 근데 두부는 좀 들어가 주세요. <laughs> 두부가 주재료니까. 그래서 두부탕 맛있게 한번 여러분도 따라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집에 반찬 쉬운 걸로 이렇게 딱 해도 되고요. 사실은 이거 하나 가지고 밥 안 먹어도 돼요. 이것만 마셔도 충분히 한 끼 양이 됩니다. 저는 물론 이것만 갖고는 부족합니다. 좀 더 먹어야 되겠죠. 근데 여러분들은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이렇게 다이어트식으로 생각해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죠, 여러분? 자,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쉽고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